사월 십이일 월요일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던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젊은 모세 대신 나이든 모세에게 사명을 맡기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고통의 절규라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은 이스라엘의 고통을 덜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이집트로 가야 할 충분한 이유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 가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할 순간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책임과 의미와 사명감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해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대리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시기 때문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여호와여, 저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주께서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후에도 그렇습니다. 저는 말이 어눌하고 혀도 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에게 입을 준 자가 누구냐? 또 귀머거리나 벙어리가 되게 하거나 눈으로 보게 하거나 눈 멀게 하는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거라. 너의 입에 있어 무슨 말을 할지 내가 가르쳐 줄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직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신적 권위와 능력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네 번째 변명을 합니다. 모세는 여호와여, 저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주께서 주의 종에게 말씀하신 후에도 그렇습니다. 저는 말이 어눌하고 혀도 둔합니다. 라고 반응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모세는 이집트 사람들이 가진 모든 지혜를 배웠고 그의 말과 행동에 큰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라고 스데반은 소개합니다. 혹 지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떼만 돌보다 보니 말이 어눌하게 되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사명을 피하려고 변명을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변명을 타당하게 여기시지 않으셨습니다. 십일 절에 사람에게 입을 준 자가 누구냐? 또 귀머거리나 벙어리가 되게 하거나 눈으로 보게 하거나 눈 멀게 하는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본래 저는 못난 사람입니다 라는 모세의 변명은 그를 그런 모양으로 지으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비방하는 일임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모세를 불러 구원자로 세우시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지금 자기 말 주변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유창한 웅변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하는 순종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방식으로 일하려 했던 유능한 젊은 모세 대신 하나님 방식에 순종할 수 있는 늙은 모세에게 사명을 맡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삼 장 십이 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는데, 특별히 내가 너의 입과 함께 있어서 무슨 말을 할지 가르쳐 주겠다라는 약속을 덧붙여 이제 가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에게 이보다 더 든든한 약속의 말씀은 없을 것입니다. 이런 탓 저런 탓을 해보던 모세는 이제 어쨌든 하기 싫다는 본심을 드러냅니다. 모세의 다섯 번째 변명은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호와여 간구합니다. 그 일을 할 만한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기 싫어서 거부하고 변명하는 모세를 오래 참으셨습니다. 이제 모세는 변명할 조건이 바닥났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불편한 직무, 사명을 거절하려는 모세의 속마음이 묻어납니다. 하나님의 뜻은 잘 알겠지만 나에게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한사코 사양합니다. 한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헌신해 보려 했다가 신세 망친 옛 상처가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보좌에 앉아 이집트 백성을 다스리며 노년을 보냈을 수도 있었던 모세였습니다. 열정 하나로 살았던 젊은 날을 후회하지는 않을지라도 다시 그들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고 싶지는 않았겠지요. 생각만으로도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냥 이대로, 즉 사람들과 부대끼며 갈등하고 씨름하는 그런, 그런 스트레스 받는 삶이 아니라 이제는 스트레스 없이 흘러가는 세월에 몸과 마음을 맡긴 채 소박한 양치기로 생을 마감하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끝까지 고집부리는 모세를 향하여 진노하셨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자 여호와께서 진노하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형 레위 사람 아론이 있지 않느냐? 나는 그가 말을 잘하는 것을 알고 있다. 이제 그가 너를 만나러 오고 있다. 그가 너를 보게 되면 기뻐할 것이다. 너는 그에게 말해 그의 입에 말을 넣어주어라. 내가 너의 입과 할 것이며 그의 입에도 함께해 너희가 할 일을 가르쳐 줄 것이다. 그는 너를 위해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며 너의 입이 돼 줄 것이다. 그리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제 너는 이 지팡이를 너의 손에 들고 그것으로 표적을 보이도록 하여라. 아멘. 하나님은 진노하셨으나 놀랍게도 모세에게서 소명을 걷어들이는 대신 모세의 처지를 고려하여 몇 가지를 조율해 주셨습니다. 첫째로 말 잘하는 형 아론을 동역자로 주셨습니다. 형 아론이 모세의 입과 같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사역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낼 수 있도록 피할 길을 주신 것이지요. 둘째로 질서를 세워 주셨습니다. 그는 너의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아론이 형이고 말도 잘하니 모세의 권위가 떨어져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직무의 내용과 사역 위치를 구별해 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말을 아론에게 그대로 전하면 아론은 그 말을 백성에게 전하면 됩니다. 아론을 통해 전달된 말씀대로 하나님은 행하실 것입니다. 이 단락의 핵심은 모세의 언변 부족이나 아론의 뛰어난 화실, 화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항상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모세의 입과 아론의 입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을 모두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에 대해 부르심 받은 자의 부족한 자질이 나오는 말씀은 성경에 자주 나오는 주제입니다. 이런 말씀과 더불어 약한 자가 강하게 되며 작은 자가 큰 자가 되고 마지막 된 자가 처음 사람이 되는 성경의 패턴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런 패턴은 성경에서 신학적 주장의 메타포이며 하나님의 말씀, 통치, 가르침, 구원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것이라고 신학자 더함은 말합니다.
이제 모세의 손에서 양을 기르는 데 사용되었던 평범한 지팡이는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는 도구가 되어 다시 모세의 손에 들려집니다. 이제 모세는 과거처럼 주먹이나 언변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백성을 이끌 것입니다. 그 상징물이 바로 모세의 지팡이입니다. 그 지팡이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던 증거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한다는 증거물이지요. 모세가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나의 힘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승리할 것입니다. 나를 내려놓고 부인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부르심을 입은 우리에게도 모세와 같은 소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소명은 인간의 고통을 완화하고 덜어주라는 부르심입니다. 인간 이하의 삶을 인간적인 삶이 되게 하라는 부르심입니다. 깨어진 마음을 다시 추스리고 묶으라는 부르심입니다. 얻어맞아 쓰러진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라는 부르심입니다. 비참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구출해내라는 부르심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는, 공중에는, 우리 주위에는 그런 부르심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고통과 압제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고통으로 가득 차 있는 한 우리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이런 해방애로의 부르심은 더욱 큰 소리로 우리의 귓가에 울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성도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고통의 부르짖는 소리로 가득 찬 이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귀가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고통을 완화하고 통증을 가라앉혀주는 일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르짖는 고통들에 대해 관심을 갖고 그 고통들에 대해 응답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부르심에 부응하여 사는 것이지요. 그러한 고통들에 대해 관심을 갖고 그 고통들에 대해 응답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는 도구들이 됩니다. 이번 한 주간 영적으로 육적으로 아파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형제와 자매를 위하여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중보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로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분명히 다시금 깨닫는 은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통의 부르짖음이 가득한 이 세상에 우리 그리스도인 한 사람, 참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귀가, 하나님의 귀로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귀는 어떤 용도로 사용되어 왔는지 다시 한번 조용히 묵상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은혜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가 나의 귀에도 들리게 하여 주시어서 그 고통의 소리, 그 신음의 소리, 아파하는 소리, 힘들어하는 소리, 절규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눈물로 함께 기도하는 중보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겠습니다라고 오늘 결단하고 결심하는 시간, 그렇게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그리스도인 한 사람으로 인하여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영혼이 다시 일어서게 되는 놀라운 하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먼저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여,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여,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오늘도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당당히 선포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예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온전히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무엇보다도 한 번 더 큰 소리로 눈물로 기도하는 중보자로 살겠노라고 다시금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이름을 불러가며 함께 기도하는 삼터와 일터와 공동체와 내 사랑하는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